안녕하세요, 일삼튜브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가 볼 곳은 주차를 하고 150에서 200m 정도 걸어 들어가야 되는 생자리 아닌 생자리를 찾아가 볼까 하거든요. 생자리에 들어가면 아무래도 조과가 좀 괜찮을 거라 판단이 돼서 조사님들이 많이 하지 않는 곳 생자리로 출조를 가볼 겁니다. 오늘 사용해볼 채비는 원줄 8합 3호 합사, 스네이크 천칭 1단 채비, 30호 스나이퍼 싱커, 목줄 카본 8호, 바늘 진우 6호, 그리고 유무시포지 18호 바늘, 미끼는 청갯지렁이와 개불 두 가지를 사용해 볼 겁니다.
바닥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바닥이고 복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지렁이랑 개불 하나 넣어놨는데 지렁이가 깔끔하네. 밤에 뭐 지노래미나 장어나 이런 것들 좀 안 나오겠습니까? 낮보다는 좀 밤이 좀 기대되는 그런 포인트인 것 같아요. 바람이 시원해 좋다. 바람이 시원해 좋네요. 멀리 그 입질. 개불에 도르륵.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도르륵은 개불에서 나왔는데 지렁이 빠르게 빠르게 좀 반응했으면 좋겠어요. 믿는다. 개불 개불. 장어 한 50cm 되겠는데요. 이건 방생. 여기는 개불의 반응이 좋네요. 개불이 많이 건넌다. 지금 두 마리 나오는 것도 다 개불에 나왔거든요. 개불을 좀 좋아하네 애들이. 입질.
바꿔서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유, 아까 전보다 좀 사이즈는 크네요. 이 자리는 지렁이보다 개불이 월등히 반응이 좋습니다. 애들이 개불의 뭐 특유의 냄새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렁이에는 크게 반응을 안 하고 개불의 반응이 좋네요. 현재 뭐 장어 두 마리, 도루록 한 마리 나왔는데 몇 마리까지 나오는지 한번 같이 한번 지켜보시죠. 있지. 이번엔 지렁이다, 지렁이. 오, 나왔다. 나왔다이, 나왔다리. 박카스. 자, 여기. 오, 예. 이놈이 또 목줄을 다 꼬아놨구만요. 자, 한 박카스? 직접적으로 방해하는 것도 아니고, 직접적으로 뭐 터치라고 그러면은 한 소리 하겠지만 그런 것도 아니고, 나는 내 할 일하고 <laughs> 저분들 마음대로 또 할 일 하시고. 개불 한번 갈아주고 올게요. 어? 입질이다, 입질. 기다려봅시다.
박하수! 자, 여러분 오늘 마무리 칩시다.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정리하고 청소하고 깔끔하게 뒷말 없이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